지우개.
정연 씨 근데 오늘 염색한 이유가 뭐예요?
내가 하라 했거든.
아니 원래 색을 바꾸기로 했잖아 우리.
근데 왜 하필 오늘 했어요?
오늘밖에 시간이 없었어요. <laughs>
진짜 대박이다. 대박 바쁘다.
그럼 정연 씨가 하고 싶다는 색깔이었어요?
이거요? 이거 채영이가 추천해줬어요.
야, 다음에는 그, 그거 어때?
채영이가 추천해줬는데 채영이가 계속 너무 예쁘다고.
나 지금 눈동자 색깔 되게 예쁘잖아.
어, 어.
너무 예뻐. 그거 이뻐야 돼.
자, 나연 씨 지금 <laughs> 나연 씨
나연이 오늘 그 뮤뱅 거기 그, 그분 맞죠?
아니 뮤직비디오 지금 거기 거기
아, 잠깐만요.
어.
나찐 나찐 못찐.
나.
아니, 뮤직뱅크는, 뮤직뱅크는 메이크업하고 도수 없는 안경을 꼈단 말이에요.
<laughs>
이거 도수 있다고요.
원스 이런 거 어, 못찐.
야, 야, 완전. 아니, 이거 완전 너무.
내 거 해봐.
언니! 아, 눈 아파. 틀 수 없어.
풀 수 없어?
아,
뭘 틀 수 없어. 귀여워. 틀 수 없어.
너 되게 강아지가 밥 먹는 소리 낸다.
야, 너 있잖아, 정연아.
알지?
응.
머리색이랑 후드색이랑 안 어울려.
어쩔 수 없어.
대결하고 있어. 머리색이랑 후드.
<laughs> 대결하고 있대.
누가 이길까요?
<laughs> 아 진짜 웃겨.
아, 짜증.
아, 어머 어머 언니 언니.
그 댓글 읽어볼까? 응?
어머 언니 가야 될 것 같아.
지는? 지는 괜찮고 나는 가야 된대.
아까부터 너는 괜찮고 나는 안 된다고.
짜증나 진짜. 진짜 다, 야, 니 최악이야 지금. 최악이야.
내가 내가 지금 하고 있어서 아, 나 갈까 이러는데 너는 진짜 안 될 것 같대. 그러면서 그러면서 자기는 후드 입고 가, 갔다?
아, 여러분 진짜. 아니, 여러분 여기 옆에서 봐야 돼. 너 최악이야 피부톤. 어?
나 이렇게 있을게.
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살아요.
그래도 야 원스가 나연아 왜 이렇게 가려 자신감 야 이게 뭐야? <laughs>
우리 이렇게 이렇게 놀고 살아요.
<coughs> 재미없어 불금. 응. 나 이거 입고 나갔다 왔어요 정연이랑.
어, 언니 팩도
근데
그러다가 어,
하고 나가잖아요.
음 근데 회사분들 너무 많이 봤, 마주쳤어요.
회사분들 마주쳤어.
누구?
오늘 매니저 언니 오빠들도 봤고요.
다른 팀?
제이와이피 퍼블리싱 언니들도 봤고. <laughs>
그래서 여기서 만날 줄 몰랐다고.
그러니까 어머 어머
<laughs> 이렇게 다녀도 돼요?
어머 누구야?
아, 정말 이렇게 어 되게 뭐지 귀한 모습을 봤네.
아이고 창피하다. 에, 안녕히 계세요.
진짜 심각하게 하자.
좋아요, 좋아요.
안녕. 잘 자요.
맞아요.